왜 아이돌 안 하셔? 영희야! 야, 영희 도열이 잠깐 나가. 영희 도열이 너희 어릴 때부터 이런 거 보고 자라면 안 돼. 어린 놈의 새끼들. <laughs> 어린 놈의 새끼들.
바나, 방금 나온 영상 여자 제 미래 여친입니다.
미래요? 그게 언제예요? 다음 생? 죄송합니다. <laughs> 시도는 좋았지만 미래는 없네요. <laughs> 저도 저도 미래에 제 남친이 있어요. 물론 그 미래의 남친은 지금 결혼했어요. <laughs> 지금 제 미래의 남친은 지금 결혼해서 애도 있거든요. 크리스 엠스워스요. <laughs> 애를 핫도그처럼 들고 다니더라고. 아, 파혼을 원하진 않아요. 음, 그냥 저는 욕심 안 부리고 그냥 다음 생. 어. 본인 말고 애를 노리라고요? 딸인데요. 그 브링미 테노스가 음, 내 심장을 쿵 치고 지나가 버렸지 뭐야. 음. 제주 갔다 오면 자가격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그거 안 해도 늘 자가격리해요 저는. 저번에 말해줬잖아. 저번에 잠깐 병원 갔다 온다고 집에 나갔는데 엘리베이터에 비닐이 그 이사할 때나 리모델링 할 때 쓰는 그 엘리베이터 비닐 있죠. 그게 잔뜩 있어가지고 어 누가 이사하나? 어 누가 리모델링 하나 보네? 이랬는데 병원 갔다가 집에 왔는데 아빠가 집에 오자마자 저놈의 엘리베이터 비닐을 한 달 동안 안 없어진다고 막. 난 그날 처음 봤는데 <laughs> 언제 없어지냐고 아빠가 역정내면서 들어오는데 맘말도 못하고 속으로 어? 씨발 한 달 동안 있었던 거라고? 난 오늘 처음 봤는데? 혼자 괜히 충격받아가지고 내가 엘리베이터를 안 탄 지가 얼마나 됐더라? <laughs> 짬뿌! 예? 요즘 굴이 제철이래요. 바니님 얼굴. 아, 도열아, 지금 굴 먹으면은 도고른다. 아, 봄에는 도다리지. 아, 깻잎에다가 도다리 잔뜩 올려가지고 쌈장 넣고 입에다 왕 하고 싶다. 혹시 좋아하는 신 있어요? 저는 당신. 도열아, 닥쳐지고 싶니? <laughs> 봉인되어 보고 싶니? 그래, 사과가 빠르구나. 즐기시게 냅둬요. <laughs> 그래, 도열아, 게임하기 전까지만 봐줄게. 음, 아, 나 곧 게임하러 갈 거거든. 구 분만 봐줄게. 어디 배워온 거 다 써먹어봐. 삐빅 기사님 두 명이요. 제 마음속엔 언제나 바니님이 존재하거든요. 어, 어 역겨워. 케이티에서 도열이 날뛴다. <laughs> 야, 도열이 폭주하는데? 우리 애가 지금 날뛰고 있어요, 여러분. 어디서 그런 거 배워오냐? 어디서? 누가 알려주니? 영희야, 영희야, 네가 말해봐. 도열이 어디서 저런 거 배워오냐? 응? 틱톡?
안 그래도 여러분 최근에 틱톡에서 그게 왔었어. 틱톡에서 제휴 제안이 와가지고 틱톡 어플을 들어가 봤어. 못하겠어서 거절했잖아. <laughs> 못하겠더라고. 어, 존나 그 약간 guilty pleasure라는 단어 알아? 왜 그 수치심을 왜 내가 느끼는지. <laughs> 와, 애들이 막, 어, 어, 이러면서. 나는 못하겠어. 아, 존나 공감성 수치. 내가 십 년만 어렸어도 시도는 해봤을 것 같아. 내가 십 년만 어렸어도. 아, 근데 그거는 어. 마니님 영어 이름을 조지나 부시로 해줘. 내 마음을 조지고 부시니까. <laughs> 틱톡에서 저런 말을 아, 아 틱톡에서 왜요? 틱톡에 저런 게 아 진짜 조지고 부시고 싶다. 예전에 써먹던 아재 개그 많이 뜨는구나. 우리가 어릴 때 써먹던 아재 개그는 진짜 리얼 말 그대로 아재였고 지금 애들은 세종대왕님이 보시면 진짜 이야 할 정도로 막 박수 칠 정도로 막 존나 막 어, 센스 있는 그런 게 진짜 많다니까. 제가 무슨 기름 쓰는지 알아요. 경유, 휘발유? 아니 바니님 only. 아우 씨발. <laughs> 미안 도열아. 방금 거는 진짜 내가 막을 수 없는 욕이었어. 그냥 숨 쉬듯이 나오는 마치 들숨 날숨 같은 그런 욕이었어. 미안해. 멈출 수가 없었어. 숨 쉬는 걸 막을 수는 없잖아. 그렇지? 음. 눈 깜빡이는 걸 막을 수 없잖아. 재채기를 막을 수가 없잖아. 음. 뭔 말인지 알지? 음. 도열아, 너를 유튜브에 박제해놓고 일 년 후에 업로드해야겠어. 아니다, 도열아, 너 지금 중삼이라 그랬지? 사 년 후에 공개로 바꿔놔야겠다. 도열이 스무 살 되면은 보라고. 오늘 만들어 놓고. 중이야? 중삼, 너 공칠 년생이라 그러지 않았어? 그럼 중이야? 중삼이라고 하지 않았어? 너 중이니? 일 년 더 늦추려고 한 살 까냐, 너 지금? 제가 중삼이고 도열이가 중이에요. 아, 그래? 아. 지금 만들어 놓고 도열이가 약간 좀 머리가 커가지고 <laughs> 소위 말하는 어, 대가리에 피가 마를 때쯤에 그때 공개로 돌려놓고 도열이가 찾아와가지고 아 씨발 바니님이 예뻐서 박수 치다가 모기 잡았어요. 뭐 그건 실화니? 방금 방금 실화니 그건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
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? 어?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? 아니 이 여자 미친년 아니야? 아니 미친년 놈들 아니야 이거?
<laughs> 아, 도열이가 도열이가 오 년 후에 <laughs> 오 년 후에 내 유튜브에서 <laughs> 저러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니까 아, 너무 웃기다.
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?
아, 너무 웃기다. 아, 울 것 같아. <laughs> 영희야, 도열이가 나를 잊어도 너는 도열이 데리고 와야 돼, 영희야, 알았지?
오 년 후에 박제되면 군대로 바로 티티가.
<laughs> 근데 도열아, 너 그거 실명이니? 실명을 지켜줄 순 없겠다. 내가 네 이름을 외칠 때마다.
공룡은 팔이 짧아 김반희에게 박수를 못 쳐서 멸종했다.
<laughs> 저 새끼는 또 왜 저래? 바니님 왜 혼자 있어요? 내 약혼자. 도열아, 그건 범죄라고 한 세 번 말했다. <laughs> 그건 범죄야, 도열아. 우리 도열이 시간 약속 철저해. 음. 도열아, 나 범죄자 만들지 마. 이모는 범죄자가 되기 싫어. 도열아, 이모는 빨간 줄 없이 인생을 끝내고 싶어. 내 신상 정보에 빨간 줄이 안 그어지게 너가 잘 지켜줘. 알았지? 음.